남한산성에 도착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아이고. 지금 한 새벽 5시쯤 주차를 하고 남한산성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긴 가로등이 없어서 뭐가 잘 안 보이는데 눈으로는 지금 잘 보이고, 아, 저기 달빛이 나오네요. 저렇게 영상으로도 찍힐 만큼 달빛이 꽤 세요. 여기가 거리는 되게 가까운데 걷는 시간이 되게 짧아요. 근데 지금 장비를 많이 가져오다 보니까 숨이 좀 차네요. 이제 곧 성곽 너머로 도시 야경도 볼 수 있을 거예요. 아, 이제 나오네요. 달무리가 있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 나름대로 나쁘진 않네. 와, 영상으로도 잘 나온다. 워낙 도시가 밝아서 걷는 건 진짜 한 5분밖에 안 됩니다. 그래도 숨이 찹니다. 공기 좋고. 일단 카메라를 설치했고, 여기서 지금 오즈모가 이게 문제네요. 광각 렌즈가 어디서 떨어져가지고 찾아야 되는데, 일단 타임랩스부터 돌려놓고 이제 촬영을 시작할게요.
지금 한 6시 10분 정도? 진짜 개인 줄 알았어. <laughs>
어렸을 때 닭을 소리 진짜 잘 냈는데.
지금 달빛이 아주 좋습니다. 적당한 안개가 있는데 오히려 너무 달 노출이 높지 않고 적당하게 테두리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.
와, 진짜 너무 예쁘다.
그치? 오늘 같이 오시기로 했던 유철 형님이 못 오신 게 좀 안타깝지만 그냥 주무신 것 같아요.
뭐 내일 아침에 아주 상쾌하시겠죠?
<laughs> 그래도 뭐 어떻게 되든 혼자든 둘이든 일어나는 대로 사람들이 오게 돼 있습니다. 원래는 이렇게 셋이 오기로 했었는데 지금은 둘이 왔고요. 와, 진짜 보기만 해도 예쁘네. 완전 보름이네. 성곽길을 따라서 산책도 조금 즐기고 저 다리 조금 더 내려와서 건물들 사이로 뜨면은 좀 더 본격적으로 찍을 예정이고, 지금은 일단 타임랩스를 조금 돌려놓고 이렇게 성곽 밖을 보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여기가 국청사를 찍고 오면은 그 밑에 주차장들이 좀 있거든요. 거기서 대구 한 10분 정도만 걸어 올라오면 돼서 뭐 맨몸으로 오면은 진짜 산책도 안 되는 정도의 가벼운 코스고, 장비를 짊어지고 와도 한 진짜 5분 10분이면 오니까 정말 쉽게 바깥 공기 쐴 수 있는 것 같아요. 밤에 오면 좋은 것 같아요.
저 멀리 달이 지고 있는데 동이 트기 시작해서 아침 매직과 달이 겹치네요. 특히 이게 좋은 게 어두운 배경에 달이 너무 밝아서 노출차가 심할 때가 있는데 이제 하늘이 밝아지면서 노출이 비슷해지니까 달 모양이 좀 더 또렷하게 잘 나올 수가 있어요. 이제 꽤 밝아졌고 저 멀리 동이 트면서 야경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아침이 되었네요. 아직 그래도 도시 불빛은 들어와 있고 6시 지금 42분. 아침이 되니까 아침 안개가 저 멀리 쭉 껴있는 게 보이네요. 아까는 잘 안 보였던 카메라들이 저렇게 망원이랑 50mm. 와, 진짜 잘 온 것 같아요, 오늘. 오늘 같이 못 오신 형님이 굉장히 안타깝네요. 안 추워?
씨.
한 6시 50분에 출발하면 회사까지 병원에 몇 시에 도착해?
지금
한 1시간 나와?
너 7시 반 출근인가?
8시 출근인데 지금 한 44분 정도 나오는데
더 느려지겠지.
이거 접는 시간이랑 내려가는 시간 생각해서 55분쯤부터 타임랩스 다 끊으면 될 것 같아.
어.
<laughs> 말 실수할 뻔했잖아.
<laughs> 지금 해가 뜨길 기다리는 양균이.
다시 다른 걸 들어.
지금 사실 출근을 하려면 이제 슬슬 접어야 되긴 하는데, 저 롯데월드타워가 햇빛에 붉게 딱 타오르는 모습을 찍고 가겠다고 지금 이렇게 버티고 있습니다.
황금빛으로 끝이 살짝 물드는.
오, 언어 순화가 많이 됐어. <laughs> 황금빛이 아니야. <laughs> 너의 영상에는 이제 쭉 타임랩스가 흘러가다가 붉게 반짝하는 순간에 이제 끝나는 거지.
나 그 전에 끝나더라고.
<laughs> 그 전에 끊을 거라고?
예. 영상을 그 전에 끊고. 지금 오로지 사진을 위해서.
어허. 인스타용 사진을 위해서구만. 그냥 하나 더 올릴. <laughs> 뭔가 오늘 주말 같은 느낌이다. 주말이 아니라 출근을 해야 되는데 고요하니까.
내일 또 출근.
내일 출근한다고? 왜?
나 토요일에 일하는 일
아, 그러면 주중에 쉬는 날 있냐? 아니면 그냥 하는 거냐? 오버타임으로?
그냥 하는 거지.
너 병원 가는 길에도 차 막히냐? 출근 시간 때? 여기서?
좀 막힐 것 같아.
막힐 것 같아?
약간. 근데 뭐 차 막힌 게 뭐 특별히 더 쉬운 이유가 있어.
아, 나는 막혀서 시간이 더 걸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졸리더라고. 너무 피곤해. 그러니까 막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피로가 엄청나.
더 시간보다도 그 피로감이 그 짜증과.
이렇게 아니 이게 노곤노곤해지고 추운 데 있다가 이제 차를 타고 가니까 슬슬 이렇게 멈췄다 갔다 하면은 막 졸리고.
아,
피곤하더라고. 그래서 사실 이제 좀 달려가지고 차라리 뭐 1시간 간다 그러면은 괜찮은데
아, 왜? 아,
왜 붉게 빛나지 않는 것이냐. <laughs>
부전이요, 부전. 뭐가? 어? 잠깐만. 아닌가?
붉어지기 시작했어?
지금 뭔가 막 눈이 헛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니, 근데 좀 붉어지는 것 같은데?
살짝 오른쪽이 살짝 붉어지는 거 아닌가? 다 찍고 가 그냥. 지각해. <laughs> 멋있다. 너의 모습마저도 멋있다고.
나의 모습 마저도라니. <laughs>